팔레트 공원이 예뻐서 자주 와요.
오늘 나와보니까 가을 날씨가 느껴지고 너무 좋네요.
패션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인이 쉽게 볼 수 없는데 오늘 보니까 너무 좋았고.
가슴이 아파
아는 듯한 기분이겠습니다.
이 앞산 하늘다리 패션쇼는 남구의 관광명소인 이 해넘이 전망대와 사랑의 오작교, 하늘다리 이 최초로 공중에서 개최되는 패션쇼입니다. 오늘 전문 모델들이 하늘다리 위에서 프로포즈 이벤트 연출과 런웨이를 멋지게 선보이게 됩니다. 특히 실시간 동영상 사이트로 방송을 해서 많은 분들이 앞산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 패션쇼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무대에 설 때마다 긴장이 되지만 설 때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와 같은 나이 드신 분한테 용기도 줄 수 있고 희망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가슴이 아파 눈물이 얼만큼인가.
오늘 너무 행복한 무대였습니다.
긴장은 됐지만 너무 황홀했습니다.
너무 설렜었고요. 정말 꿈이 모델이었는데 오늘 소원 성취했고요.
할 때마다 새로운 기분도 들고 그리고 저를 조금 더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하늘 아래 내가 받은 가장 커다란 선물은 오늘입니다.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당신입니다.
다문화 분들이 하는 걸 한국 정서를 너무 잘 살려서 하시는 거 보고 감동도 받았고 어, 또 아이들한테 좋은 저 구경도 시켜준 것 같고 좀 뜻깊었습니다.
오늘 어, 무대에 올라가서 시장성 했습니다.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음, 남구 다문화센터 기회 준 덕분에 감사합니다.
제가 한국시 읽으면서 감정적도 있고 그리고 시가 하나하나 뜻이가 있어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 그래, 고마워.
음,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요. 음식을 판매를 해서 판매 수익금으로 기부를 해서 더 뜻깊고 보람된 일을 하고 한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다른 축제 갔을 때는 그냥 체험만 해봤는데 직접 프로그램을 운영해보니까 더 보람차고 재밌는 것 같아요.
하늘다리 가족들하고 자주 오는데 오늘 패션쇼도 보고 너무 좋았고요. 밤에 오니까 야경도 이쁜데 예쁜 모델님들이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좋았어요.
오늘 아이들 기타 무대 공연이 너무 귀여웠고요. 뒤에 다양한 무대가 많아가지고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고 가네요.
가을인데 이렇게 좋은 공연 보고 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최고였어요.
I wanna take a